나나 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아직 모르는 게 많아. 내세울 것 없는 실수투성이. 아직 넘어야 할 산은 많지만 그냥 즐기는 거야. 워우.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선 모두 다 같은 아마추어야. 나나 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지쳐 걸어갈 수 있고 아이 눈을 보며 웃을 수 있고
예, 모든 직장에 어디 가나 다 그렇겠지만 어, 짜증나고 스트레스 안 받는 곳이 어, 어디 있겠어요. 그렇지만 힘들고 지치더라도 참고 견뎌냈으면 해요. 자신만의 목표나 꿈을 정하고 어, 꿈을 향해 달려나갔으면 좋겠어요. 화이팅!
조금 늦어져도 상관없잖아. 그냥 즐기는 거야. 워우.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.